동남권 신공항 최적지를 놓고 지자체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김해공항 확장안이 제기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박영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되고 북쪽에서 한 산이 여기 김해 롯데산하고 요거 이제 새로 생긴 예, 새로 이제 향후에.
부산발전연구원이 내놓은 김해공항 확장안의 핵심은 기존 활주로를 교차하는 평행 활주로 두 개를 추가로 만든다는 겁니다.
여기 교
기존 활주로에서 시계 방향으로 삼십 도가량 틀어진 위치로 길이 삼천팔백 미터에 폭은 육십 미터, 활주로의 간격은 칠백육십 미터입니다. 남해고속도로 지선 이천백 미터가량은 지하로 돌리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양방향 정밀 계기 이착륙이 가능해지는 등 지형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처리 용량도 오십 퍼센트 이상 늘어납니다. 하지만 소음 피해 지역 증가와 군부대 이전 등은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이 같은 방안은 부산발전연구원이 신공항 입지로 가덕도가 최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내놓으면서 내륙공항은 입지적 타당성이 떨어진다는 점을 거듭 확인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예, 신공항의 추진 이유가 기존 공항의 안전 문제, 소음 문제, 용량 문제 해결을 위해서입니다만은, 어, 내륙 후보지는 기존 공항 확장 대안에 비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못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부발현 추산 총 공사비도 칠조 오천억 원 규모로 십사조 육천억 원의 밀양과 십조 칠천억 원의 가덕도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이 같은 연구 결과에 대해 국토연구원 측은 논란을 의식한 듯 말을 아꼈습니다.
과업 범위 내에서는 뭐 저기 참고자료는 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예. 김해공항이 신공항 후보지의 또 다른 대안으로 제기된 가운데 존립이냐 폐쇄냐를 놓고 오는 구월 국토연구원의 최종 용역 결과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아입니다.